안녕하십니까. 기출이 곧 예상이다. 아름수입니다. 오늘 수목병리학을 첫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수목병이라는 것은 우리가 중요한 부분이 바로 병원체와 환경 요인을 살펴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특히 병원체는 생물적 요인이라고 볼 수 있고 환경 요인은 비생물적 요인이라고 볼 수 있죠. 수목병리학에서는 주로 생물적 요인을 살펴보게 될 것이고요. 비생물적 요인은 각종 환경적인 스트레스에 관해서는 수목관리학에서 또 다루게 됩니다. 세계 삼 대 수목병에는 느릅나무 시들음병, 밤나무 줄기마름병, 잣나무 털록병이 있고요. 한국의 사 대 산림 해충까지 포함한 겁니다. 그래서 소나무 재선충병, 잣나무 시들음병, 솔잎복파리, 솔껍질 깍지벌레가 있습니다. 수목병리학 역사를 간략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특히 우리 잣나무 털록병을 처음 발견한 경우 일본 학자이긴 한데 이 무렵이었다는 거. 그리고 이 부분을 왜 넣냐면 기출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살펴보시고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보시면 일단 팔 회 일 번에 삼 대 병이라고 하진 않았고 바로 대규모 발생해서 수목병리학 발전을 촉진시키는, 그렇지만 지문을 보시면은 결국 우리 세계 삼 대 수목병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칠 회 때는 이제 역사에 관해서 물어봤던 문제입니다. 바로 잘 읽어보시면 실수하지 않도록 이렇게 잣나무가 아니라 소나무 줄기녹병으로 지문을 살짝 바꿔서 냈었죠. 이처럼 간단히 보시면 됩니다. 수목병 원인의 총론입니다. 물론 이 생물적 원인에 대해서 각각을 살펴보는 게 이제 강론이 될 겁니다. 크게 곰팡이, 세균, 파이토플라스마, 바이러스, 뭐 viroid도 있고요. 그리고 선충, 기생성, 종자, 식물 등이 있고, 이제 각각에 대한 또 우리 강론 부분들은 또 다음에 자세히 다루게 될 겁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순서대로 좀 특히 곰팡이, 세균, 파이토플라스마, 바이러스, 특히 뭐 세균 이 크기, 크기에 대해서도 기출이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세균, 파이토플라스마, 바이러스는 이 순서대로 크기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 선충이나 이 부분들은 약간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헷갈리는 부분까지 나오지 않으니까요. 살펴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물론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은 총론이라서 또 각론하고 같이 특히 이런 속까지 나오는 부분들은 또 각론에 같이 살펴봐야 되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 부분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봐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곰팡이에 대한 문제도 한 문제 나왔었습니다. 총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특성이 아닌 것. 그리고 이제 세균은 이제 두 문제 정도 나왔었는데요. 오 회와 팔 회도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지문은 이렇게 나왔지만 결국 이제 세균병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 회 이 번, 제가 왜 기출이 곧 예상이다를 강조드렸냐면 오 회 이 번과 팔 회 칠 번 같은 문제 서로 다른 문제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이 궤양병, 세균성 궤양병을 물어보는 거거든요. 결국 세균인 것 같아요. 결국 같은 문제가 다시 중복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똑같은 지문을 공부하시라는 말씀이 아니라 어떤 개념을 알고 있어야만 문제가 이렇게 바뀌더라도 우리가 풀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파이토플라스마는 지금 최근 구 회까지 해서 세 번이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 설명도 파이토플라스마에 대한 관한 거고, 역시 이 설명도 파이토플라스마에 관한 겁니다. 파이토플라스마의 기본적인 내용으로도 크기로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우리 강론에서도 또 나오는 내용도 이런 부분 또 같이 엮어서 풀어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게 같은 지금 보시면 지문만 똑같이 나왔지 않습니까? 감수성, 저항성과 감수성 그런 부분이 다시 반복해서 좀 문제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란 말씀. 바이러스는 지금 두 번 문제가 나왔습니다. 오 회와 칠 회. 그래서 어, 이렇게 요즘 이렇게 연결하는 문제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인 일반적인 이런 특성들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같이 묶어서 이 정도 잘 기억이 안 난다 하더라도 보기를 보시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에 접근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바이러스에 대한 또 강론에서 다루기도 하지만 또 총론에서도 충분히 보기 읽어보고 또 지문을 구할 수 있는 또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생물적 원인은 이제 나중에 수목관리학에서 배울 우리 스트레스 부분, 기타 부분 있고요. 그리고 생물적 원인, 비생물적 원인의 특성, 혹은 생물적 원인은 기생성이고 이제 비생물적 원인은 비기생성. 보기 기출문제에서는 친절하게 괄호로 다 했었습니다. 설명을. 그래서 이 부분들은 가볍게 보시면 칠 회 때 이렇게 기억으로 기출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똑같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수목의 발생은 크게 병원체, 주, 주요 요인, 그리고 이제 기주, 그리고 환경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시간에는 이 병원체에 대해서 이 부분도 중간까지 하고 수업이 끝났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병원체는 일단은 병환, 이건 사이클 환자입니다. 그래서 죽이는 거죠. 주기라는 거죠. 그래서 병환의 주기가 아, 월동 장소, 그러니까 월동도 하고 그런 다음에 어떤 전염원, 그리고 전반, 옮긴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부착, 달라붙는단 말이죠. 그리고 침입, 그리고 서로 결정을 해서 이제 감염이 된다. 그럼 이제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단계를 발생 혹은 발병. 이게 결국은 그래서 말씀드린 전체적인 사이클, 그 병환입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지금 살펴봤습니다. 월동하는 부분에서는 이제 월동 장소, 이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 각론에서 병해별로 꼭 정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공통적인 부분만 보면, 아, 기주가 체내에 들어있냐, 혹은 표피 이런 경우 구분할 수도 있고, 또 혹시 종자에서 월동을 하느냐, 혹은 낙엽이나 가지입니다. 이 낙, 떨어진 가지, 떨어진 잎, 떨어진 가지면, 그리고 토양 뿌리는 이런 쪽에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건 총론적인 부분이고, 또 각각의 각론들 다시 한번 봅니다. 전염원은 역시 마찬가지겠죠. 곰팡이, 세균, 바이러스, 파이토플라스마, 선충, 또 두메스모 다 구분이 되어 있는데, 많이 보시면 지금 균자도 많이 들어가 있고 각각의 입자도 들어가 있지만, 우리가 일 차 전원이라는, 전염원이라는 것은 월동 최초로 감염을 일으키고 다시 이걸 가지고 또 그 다음 하면 그건 이 차 전염원이라고 그러겠죠. 그래서 일 차 전염원 차단의 가장 좋은 방법은 병든 식물 잔재를 제거하는 거다. 먼저 전반 옮기는 거 대부분 수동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람이나 물 혹은 매개 곤충, 그리고 토양이나 종자, 이런 부분도 총론에서는 가볍게 봐주시고 또 각각의 각론에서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출이 나왔었냐면 보시면 음, 언뜻 보면은 이 단원 문제 아니, 아니, 아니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결국 이런 부분들을 공통적으로 물어보는 것을 아는 거거든요. 보시면 어, 뭐 이거는 조금 도덕적인 문제로 쭉, 쭉 읽어보면 금방 다 구할 수 있는 문제인데, 이런 전반에 대해서도 알고 있으면 충분히 문제 풀 수 있는 문제들이고, 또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전반에 곤충 관여하지 하나 하지 않나. 곤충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지금 다루고 있기 때문에 또 역시 각론을 알아야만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부착, 이제 접종, 접촉하는 거고, 이제 부착, 침입 전에 부착이 돼야겠죠, 먼저. 대부분 접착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러스나 파이토플라스마 같은 경우는 또 매개충에 의해서 또 세포 내 주입도 직접 할 수도 있고요. 그 침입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이런 부착이 됐으면 이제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일단 균류, 그리고 세균, 선충 보시면 균류 같은 경우는 포자, 그다음에 발아, 발아가 부착 형성되고, 세균 같은 경우는 개구부 열려있는 그런 경우에 감염된다라는 거죠. 선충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뿌리입니다. 물론 또 개구부도 갈 수도 있지만, 그리고 상호인식이라는 것은 이제 침입이 왔을 때 감수성, 침입을 당하는 거죠. 아니면 저항성 가지고 저지할 수 있는 또 이런 부분, 저항성 부분도 한번 기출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과정 부착해서 단계별로 했다 지금 사이클이라고 했습니다. 침입, 그리고 정착할 때까지의 전 과정을, 과정을 우리가 감염이라고, 감염은 일부분만 되는 국부 감염과 전체, 전신 감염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잠복기 같은 경우 설마 이게 나올까 했는데 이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다른 교재에 있었던 책 부분인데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침입 방법에 대한 것도 오 회에 한번 나온 적이 있고요. 역시 기주 침입 대응에서도 팔 회 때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겠다. 그리고 잠복기 오 회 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나올까 싶었는데 이런 부분이 나온 부분이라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발병이겠죠. 그래서 감염이 됐으면 이제 병증이 나타날 때까지 이 과정 발병이 되는 거고, 여기까지가 바로 사이클입니다. 병환이라고 그러죠. 사이클인 거고. 병원체 영양 섭취 방법으로는 이제 기생체, 즉 기생, 그리고 부생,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기생도 절대 기생이 있고, 그 다음에 비절대 기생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임의기생, 임의부생체가 있는데, 특히 이제 이런 절대 기생체 그대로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아마 이 비절대와 이 구분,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냐. 그래서 비절대야 살아있는 게 뿐만 아니라 이것도 있지만, 이제 주로 우리가 헷갈리는 게 겁니다. 임의기생과 임의부생인 겁니다. 그래서 임의기생이라는 거는 대부분 죽은 유물 사용의 기본이지만 바로 임의기생 뒷부분 기억하면 될 겁니다. 어떤 조건에서는 살아있는 식물을 한다는 거죠. 기생이. 그 다음에 임의부생도 마찬가지죠. 기본적으로는 죽어있는 부분이 원칙이나 조건에 따라, 아, 죄송합니다. 살아있는 게 원칙이나 조건에 따라 죽음. 그래서 임의부생체, 요, 이 부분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바로 오회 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본래는 부생적이지만 조건에 따라가서 아까 좀 봤었죠? 위에서 임의부생체였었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제가 저도 첫 시간이어서 많은 내용을 다루진 않았습니다만은 기출문제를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부분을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